안녕하세요. 날마다 미국 주식 레버리지 ETF 구매하는 남자 데레사남입니다. 간밤에 미국 증시가 또 상승했어요. 나스닥은 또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날마다 지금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이럴수록 솔직히 조금씩 불안해지기는 합니다. 금리 인하 기대감, 다양한 어떤 그 시장 외적인 요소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지금 시장이 환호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렇게 뭐가 크게 달라진 건 없거든요. 매크로 지표라든지 모든 것들이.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좀 더 겸손하고 조금씩 예수금을 확보를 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그 마진을 우리가 좀 확보를 해 놓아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어제 약 500만 원 정도 예수금 확보를 위해 가지고 주식을 지금 판매를 하고 나서도 지금 300만 원이 하루 사이에 그냥 이렇게 올랐어요. 그러는 걸 보면은 정말 요즘 시장이 강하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고, 9월에 하락한다 그 말은 지금 또 쏙 들어갔죠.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장이 뉴스에 나오고 유튜버들이 여러 명이 말하고 이런 것들은 다 노이즈다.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지수에 분산 투자를 함으로써 레버리지를 통해서 그 시간을 좀 더 앞당기면서 적립식을 통해서 변동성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면서 예수금을 확보를 해 놓음으로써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러한 어떤 상황을 대비하는 측면에서 계속해서 주식시장에 남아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주말입니다. 다들 또 주식은 잠깐 잊고 운동도 잠깐 하시고 밖에도 돌아다니고 가족과도 시간 보내시고 하면서 또 부자 될 준비에 이렇게 우리 또 한 걸음 다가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네, 주말 잘 보내세요.